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전문업체 프로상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쉐보레 자동차 말리부 디젤 엘티입니다. 말리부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이천십오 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등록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뛰어다닌 주행거리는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이고요. 미션은 오토 자동입니다. 엔진룸 깔끔합니다. 연료는 휘발유보다 저렴한 경유이고요. 색상은 무게감과 안정감이 있는 검정색입니다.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차량 구입 시 성능검사 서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휠 상태와 타이어 좋습니다. 내부와 외부 상태 깔끔합니다. 뒷좌석 열선 장치 되어 있습니다. 네비게이션 최상급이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칠백만 원대입니다. 정말 괜찮은 가격대죠? 확실한 가격은 프로상사 딜러분과 상의하시면 됩니다. 저희 프로상사는 허위물은 절대 취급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실물만 거래합니다. 중고차는 방금 전에 있던 것이 언제 나갈지 모릅니다. 영상을 보시고 빨리 연락 주시는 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영상 이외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차량 많습니다. 지금까지 쉐보레 자동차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LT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